조만간 출마 선언하게 될까요?
그럴 가능성이 거의 높다고 봅니다. 뭐 장관에서 물러나는 것도 어찌 보면 서울시장 출마 관련된 부분과 연계돼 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박 장관 같은 경우에는 뭐 중소벤처기업 장관 하면서 성과가 나쁘지도 않았고 기간이 그렇게 길지도 않은 상황인데 어 이번에 개각에 포함됐다고 하는 것은 그런 의도가 분명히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고요.
네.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박 장관의 어 출마는 거의 뭐 기정사실화됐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중요한 건 본인이 들어와서 얼마나 이제 민주당의 붐을 일으킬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야당 같은 경우에는 후보자가 너무 많아서 고민이 될 정도로, 그리고 경쟁이 시작돼서 어쨌든 뭐 그게 긍정 부정 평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많은 부분 흥행을 좀 불러일으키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데, 여당 같은 경우는 우상호 의원 혼자 나와서 지금 혼자 뛰고 있잖아요. 그 일정도 아직 못 잡고 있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제 박영선 장관이 출마를 선언하게 되면 두 사람의 경쟁 구도가 되는 것이고, 두 사람의 경쟁을 통해서 어떤 선의의 경쟁이 어, 민주 진영의 또는 진보 진영의 분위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박영선 장관의 출마가 긍, 어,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네.
다만 어느 정도까지 지지율을 끌어올릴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이제 관건이라고 봐요. 박영선 장관이 이제 출마를 선언한 이후에 민주당의 두 사람의 어떤 치열한 경쟁, 이 경쟁이 민주당 전체의 지지율, 즉 민주당 후보에 대한 선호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느냐 하는 부분, 이 부분이 박영선 효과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느냐 하는 부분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렇군요. 민주당이 고민하는 지점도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일단 박주민 의원은 불출마하겠다고 본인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밝혔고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의 서울시장 보궐선거 경선은 아무래도 박영선, 우상호 이 파전이 될 것 같은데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맞붙은 바 있습니다. 당시에는 박원순 시장이 있었죠. 어, 경선 결과는 박원순, 박영선 그리고 우상호 이렇게 순서가 어, 그렇게 나오기도 했습니다. 일단 민주당은 다음 주에 경선 후보자 등록을 마치고 이월 초에 유튜브 등을 통해서 국민 면접을 진행하겠다 그렇게 밝혔는데 아무래도 흥행, 경선에 있어서 국민들의 관심을 받는 것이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뭐 이제 다음 달 팔 일인가요? 그 즈음에 경선 후보가 나온다고 하는데 그 사이에 김진표 공관위원장 말로는 메시 대 호날두와 마찬가지로 일 대일 유튜브 생중계 경선 과정을 거칠 거라고 합니다.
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당원들이나 국민들의 질문을 공관위원들이 대신 물어봐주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고요. 참 수사가 화려한 것 같아요. 더불어민주당은 메시 대 호날두, 국민의힘은 뭐 미스트롯식 경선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관심은 이 경선 과정에서 서울 시민들이 궁금한 부분, 서울 시민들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전문성을 과연 제대로 조목조목 짚어낼 수 있느냐, 아니면 그냥 일반적으로 알려진 그 정도의 사실을 확인하고 이 공약 같은 경우는 지금 이미 출마 선언한 분들이 많이 내놓고 있는데 서울에 집을 뭐 이십만 호 짓겠다, 육십만 호 짓겠다.
네.
이 공약을 그냥 말하는 수준에서 그치면 안 되고 구체적으로 그 공약에 대해서 실현이 가능한지 검증하는 절차가 뒤따라야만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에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이 부동산 관련 뭐 엘티브이, 디티아이 질문을 받고 그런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건 나한테 물어보면 곤란하다는 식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식의 구체적이고 전문적인 건 나중에 말해주겠다, 곤란하다는 식의 이 경선이 되어버리면 서울 시민들이 봤을 때 전혀 알맹이가 없는 경선이 되기 때문에 저는 뭐 메시 대 호날두건 미스트롯이건 간에 정말 그 사람의 정책 역량을 깊이 있게 검증할 수 있는, 시간 제한도 없습니다. 방송사 연계하는 것이 아니라 유튜브 생중계면 세 시간을 해도 되고 네 시간을 해도 됩니다.
네.
그런 식의 정말 깊이 있는 경선이 됐으면 좋겠고, 언론사들도 해당 이 경선 과정을 실시간으로 보면서 정말 국민들이 알아야 될 대목을 자극적인 멘트가 아니라 알아야 될 정책적인 능력을 제대로 전달하는 좀 이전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경선이 여야 모두에서 동의 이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여야 모두 명심해야 될 대목, 아울러 언론 또한 이 부분 좀 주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야권 단일화 이 부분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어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었죠. 국민의힘 경선 플랫폼 야권 전체에 개방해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하지만 김종인 비대위원장 단칼에 거절했죠. 우리가 먼저 확정되고 난 다음에나 단일화 얘기할 수 있다라고 딱 잘라서 거절했는데, 먼저 평론가님, 안철수 대표 지금 지지율은 상당히 높은 것으로 나오고 있는데 왜 전격적으로 이런 제안을 한 겁니까?
일 대일 최종 단일화 하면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네.
사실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원샷 경선, 그리고 이번에 국민의힘 본선에는 네 명을 올린다고 룰이 확정되었는데 네 명 중에 한 명이 자신이 되면 나머지 세 명은 국민의힘 후보가 분산됩니다. 지금 많이 거론되고 있는 이 오세훈 전 시장이나 나경원 전 의원도 같이 나오겠죠. 그럼 국민의힘에서 받을 표가 두 사람 내지 세 사람에게 갈라가게 되는 것이고, 본인은 지금의 어떤 지지율을 가진 채 단일화 최종 후보가 될 확률이 대단히 높아집니다. 반면 일 대일 후보가 되면 국민의힘에서 오세훈이든 나경원이든 또는 제삼의 후보, 최근 거론되고 있는 조은희 구청장이나 또 오신환 의원도 출마 선언했잖아요.
네.
누가 되었건 한 사람이 나오게 되면 사실 국민의힘의 제일 야당의 조직력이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일 대일 단일화 경선에서 승부를 장담하기 힘들어집니다. 실제로 지난번 지방선거에서도요. 그 당시 자유한국당이었죠. 국민의힘의 전신에. 김문수 전 경기지사가 서울시장 후보로 나왔는데 안철수 대표 이겼습니다.
네.
지금 거론되고 있는 국민의힘 후보들의 개인의 경쟁력은 김문수 지사보다 오히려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일 대일로 끝까지 가면 불리하다는 생각 때문에 좀 유리한 룰에서 단일화 경쟁을 하고 싶은 마음인 것 같은데, 그러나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밥상을 다 차려줄 거면 안철수 대표가 입당을 하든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합당을 해야지 남의 당 후보를 위해서 이 밥상을 다 차려줄 수는 없는 노릇 아니냐는 이 말이 저는 상당히 명분 있게 들리고요. 지금 사실 국민들 대다수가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가지고 있는 정책, 공약, 노선에서의 차이점을 거의 구분하기 힘들 겁니다.
안철수 대표 문재인 정부 심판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죠. 국민의힘 후보들 문재인 정부 심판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왜 합치지 않고 굳이 당을 따로 둔 상태에서 경선을 같이 하자고 하는지. 깔끔하게 합쳐버리면 이러저런 시비에 휘달릴 필요도 없이 원샷 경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는 공은 안철수 대표에게 넘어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김종인 위원장이 안철수 대표에게 공을 넘겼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김종인 비대위원장, 우리 당이 뭐 삼자 구도, 그러니까 안철수, 국민의힘, 민주당 후보가 나오는 그런 구도에서도 이길 수 있다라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어제 안철수 대표의 제언에 대해서도 단일화하고 난, 우리 단일화하고 난 다음에 논의하자라고 얘기하면서 일갈한 바가 있죠. 꾀부리고 있다라고 안철수 대표를 비판했는데 이렇게까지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가 뭐 이제 꾀 부린다는 표현을 김종인 위원장이 쓰셨으니까 그걸 그대로 받아서 쓰면 이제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에게 유리한 쪽으로만 자꾸 모든 걸 끌고 가려고 하거든요.
네.
장익자 평론가 설명한 부분은 제가 설명이 필요 없는데 어쨌든 그 국민의힘 후보들하고 함께 뛰어들면 본인한테 유리한 환경이 조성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냥 일 대일 단일 후보로 가게 되면 그건 경선의 룰이라든지 어떻게 결정할지 문제에 대해서 논란이 커지기 때문에 본인한테 결코 유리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한테 유리한 환경에서 뛰겠다는 건데 그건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나중에 또 얘기 나눌 수 있겠습니다만 예컨대 그럼 당헌 당규 바꿔야 돼요. 당헌 당규는 국민의힘의 당원만 출마하게 돼 있거든요.
네.
근데 당원도 아닌 사람이 출마를 해서 같이 경선을 한다? 이상하잖아요. 또 만약의 경우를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만약 입당을 안 하고 합당을 안 하고 본인이 그냥 혼자 나와서 국민의당 대표로 국민의힘 의원들과 경선에서 본인이 된다고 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선출되면 그분은 어느 당 후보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국민의힘 후보입니까? 국민의당 후보입니까? 그러니까 당, 본인은 국민의당 대표니까 그러면 나갈 때는 국민의당 후보로 나갈 거 아니에요. 국민의힘 의원은 그러면 국민의힘은 후보를 못 낸 상태에서 선거를 치러야 되는 경우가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서 봤을 때 상당히 좀 애매하고 이상한 부분이 많아요. 그런 차원에서 본다고 하면 본인이 정말 같이 할 거면 합당을 하든지 아니면 혼자 독자 나가든지 이렇게 결정을 해야지 지금처럼 애매하게 여당, 아, 야당의 모든 후보들이 함께 다 모여서 하자.
네.
이건 어, 원칙과 그다음에 이 당헌 당규라든지 여러 가지 뭐 번호 문제라든지 후보자의 번호 문제 이런 문제까지 복합적으로 결, 어, 연합돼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이렇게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봐요. 그러니까 안철수 대표는 그런 차원에서 본인의 주장을 할 수는 있지만 국민의힘 입장에서 과연 이걸 받아들였을 때 그럼 여러 가지 해야 될 지금 짧은 시간 안에 많은 일들이 있는데 그 누구를 위한 경선이고 누구를 위한 제도 개혁인지 또는 뭐 바꾸는 것인지 이런 의문이 생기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주호영 원내대표도 본인에게 유리한 것만 요구하고 있다고 안철수 대표를 비판했는데 하지만 당 내에서는 지금 다른 목소리도 조금은 있긴 합니다. 정진석 공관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물론 쉽지 않은 문제이긴 하지만 일단 단일화 논의가 시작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졌다. 멀지만 시간은 충분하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부분은 좀 어느 정도 열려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그 정진석 위원장의 말만 들으면 어느 정도 열려 있는 걸로 보여요.
네.
안철수 대표의 뭐 어떤 주장을 일정 부분 좀 고려해 보겠다 이런 의도로 들리는데 저는 이렇게 하는 것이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러면 또 당내 분란이 더 커질 수 있고요. 당내에서 이제 후보로 뛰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도 제가 볼 땐 불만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안철수 대표가 입당도 안 한 상태에서 우리와 경쟁을 같이 한다? 그러면 후보들과 어느 정도 동의를 이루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당헌 당규 바꾸는 문제에 대해서 있어서도 제가 볼 때는 일부에서 그렇게 주장을 하지만 모든 의원들의 동의를 얻어내기가 저는 좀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할 필요와 이유가 있을까 하는 마음, 생각도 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현재 지지율이 어쨌든 현재 상황의 지지율이 야권 후보가 높게 나오는 상황 아니겠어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굳이 안철수 대표를 처음부터 끌어들이는데 여러 가지 일들을 시행하면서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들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그렇게 주장할 수 있지만 실현될 가능성은 좀 낮지 않겠나.
네.
특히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상당히 크게 반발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과연 그 반발을 뚫고서 진행할 수 있을까에 저는 의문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안철수 대표 오늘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 지금 야권 측에서 국민의힘이 여당을 상대로 싸워야 되는데 자신을 적으로 싸우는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했는데 이 국민의힘과 안철수 대표 이러다가 단일화 무산되는 건 아닌지 이런 얘기도 나올 것도 같습니다. 이 신경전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서로가 서로를 언급하지 않는 게 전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불가근 불가원의 관계로 각자 선거 캠페인 열심히 하면서 어쨌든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철수 대표 측이나 국민의힘의 여러 후보들 측이나 문재인 정부나 박원순 전 시장의 실정을 심판해야 된다는 공통된 메시지를 띠고 있기 때문에 각자 자신의 이야기를 하면 이 메시지가 혼선을 일으킬 여지는 거의 없습니다.
네.
대신에 디테일한 정책이나 공약에서 서울 시민들에게 이 차별점을 선택받겠죠. 그 과정에 있으면서 어느 정도 이월이 지나고 또 더불어민주당이 아마 최종 후보가 먼저 확정될 것 같은데요. 후보가 상대적으로 적다 보니까 그 이후의 분위기를 봐서 단일화 논의를 물밑에서 티 안 나게 저는 실무진끼리 협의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를 들면 지금 국민의당 같은 경우는 이태규 의원 측이 이번 서울시장 선거를 총책임지고 있다고 하고 있고 또 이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공관 위에서 이 부분을 책임지고 있는데 그럼 이태규 의원실 보좌관이랑 정진석 의원실 보좌관이랑 기자들 모르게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충분히 많거든요. 굳이 기자들 앞에서 단일화를 어떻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파열음을 내면 야권을 지지하려고 했던 국민도 이 과정에서 피로감을 느끼고 지금 떡 줄 사람 생각도 안 하는데 범야권이 벌써 김칫국 마시는 거 아니냐 이런 식의 비판 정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각자 최대한 열심히 선거운동 하시되 단일화 협상은 물밑에서 조용히 하시는 게 최선의 방법인 것 같고요. 자꾸 먼저 언론에 단일화가 어떻다 저떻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후보가 사실은 더 갈급한 뭔가 더 절박한 후보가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유권자들이 이 선거를 바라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